렉사르!
우리 저주를
오로이드.
내가 보여주겠다. 모두에게.
아마 지금 이 덱 버전이 드루이드 카운터 조금은 칠 수 있긴 한데 칠 수나 있을까? 카운터를? 아, 좋았다 이거는.
바퀴를 노려라.
이턴 필드 난리 났죠? 근데 정리된다면은 조금 슬플지도? 근데 영능을 누른다면은 많이 행복할지도? 야, 와,
진영을 갖춰라.
난리가 났다. 이 필드 어째. 난리가 났다. 야, 괜찮아.
조금 긁혔을 뿐이다.
오히려 좋아. <laughs> 뭐냐 이게. 와, 진짜 이걸 해내네. 야, 와 참네. 이걸 해낸다. <laughs>
성장, 생명,
용악살포 주둔지 사령관 지옥불 명사수 콤보.
친구들까지
이거 쉽지 않은데
보고 싶을 거예요.
이걸 해냅니다. 누가? 짝수냥꾼이.
렉사르!
우리 저주를
비밀 좀 그만 나와줘라. 소원이다. 해냥. 근데 이건 궁금하네.
바퀴를 노려라.
해냥이랑 냥냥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? 이거 잡으려면 웬만해서는 동전 써야 되거든요? 아니면은 그런 거 있어. 신비한 사격에다가 1코 또 주는 거. 있네요. 이래서 말을 해선 안 돼. 이래서 이 게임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입 밖으로 꺼내선 안 돼. 다 있어. 그냥 <laughs> 마음속으로만 아, 상대 플레이 이거 하겠구나 이거 생각해야 돼. 입 밖으로 꺼내선 절대 안 돼. 왜 이렇게 빠르냐? 뭐야? 야, 넌 내가 밀고자 있으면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막 덤비냐? 그래도 나도 다행인 게 변수 창출이 돼서, 오.
사냥감이 근처에
변수 창출도 하면서 데미지 계속 밀어넣고 있거든요? 그래서 나쁘지는 않아. 오케이.
아니 이렇게 왜 이렇게 퀘스트를 깨려고 하지? 내가 너에게 타비쉬를 낼 수 있을 그 기회를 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오해다.
사냥감이 근처에 있다.
이거 제가 잡을게요. 잡는 이유는 살상명령 때문에. 살상명령 생각하면은 잡는 게 나아. 자, 그러면 상대는 5턴에 내야지 라고 생각을 했겠죠? 이거 어째? 근데 또 화살덧이야. 어쩔 거야. 오, 차징을 넣네. 그렇게 달리면은 안 됐다.
진영을 갖춰라.
대단하군요. 항복할게요.
렉사르!
우린 저주를 극복.
4연패 만에 나와주신 우리 차원의 추적자님 반갑습니다. 정말 감사하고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야, 어떻게 근데 운이 이렇게 말을 말자. 근데 이러면 또 괜찮아. 저거 못 잡았다는 게 괜찮아요. 오케이. 야, 진짜 이상적인 플레이를 드디어 하네. 4연패 만에. 아유, 진짜. 아, 근데 진짜. 아, 이거 잘 풀릴 땐 진짜 좋은데 안 풀릴 땐 진짜, 진짜 안 풀려.
조금 긁혔을 뿐이다.
이래야지. 일단 대갑축 좀 최대한 합시다.
진영을 갖춰라.
계속 쏴. 미친듯이 쏴버려. 이거지. 얼음덫도 괜찮긴 한데 지금 당장으로선 괜찮은 것 같아요. 얼음덫. 근데 어그로 덱이 진짜 하나라도 있다 하면은 그건 별론데 지금이면 괜찮지. 진짜 어그로 덱이 하나라도 있다 이러면은 얼음덫은 그렇게 막 의미 있는 카드는 아니거든요.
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
4연패 만에 나와준 우리 차원의 추적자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.
렉사르!
우린 저주를 극복.
무슨 술사니 먹지.
새 거나 마찬가지라고.
쥐덫 두 장까진 필요 없을 것 같아. 그냥 한 장에다가 얼음덫? 그게 제일 나을 것 같고, 지금 메타로 따졌을 땐. 근데 이제 어그로 덱이 많다 그러면 떠도는 괴물이랑 속던 넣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짱냥의 장점이 이제 그거죠. 뭐야 저건. 짱냥의 장점은 비밀을 좀 유동적으로 쓸 수 있다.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. 근데 지금 메타에서는 얼음덫이 나은 것 같아.
사냥감이 근처에 있다.
다 쓰레기. 그냥 곰 소환해서 필드 깔자. <laughs> 얘가 제일 나아.
한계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.
아니 근데 이거 상대 말렸거든요? 계속 달리면 될 것 같은데?
사냥감이 근처에 있다.
진짜 죄다 쓰레기. 아이고, 3장 이상 쓰기나 할까 상대가? 쥐덫은 진짜 초반에만 조금 의미가 있는 것 같고 후반에는 그렇게까지 막 필요한 것 같지가 않아. 그냥 후반 가면은 또 쉽게 정리를 해. 하나, 둘, 셋, G, 온, 안그레이 메인, 폭사 드로우, 절대 못함. 다 쏠게요 그냥. 어차피 얘 때문에 지금 동맥경화 확 와버려가지고 미래의 미래까지 본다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. 짱냥은 진짜 한 10턴 이전에 끝내야 돼. 그런 생각을 해야 돼. 아이고, 그냥 미친듯이 달려서 최대한 달리다가 최대한 죽이는 각 재는 게 그게 나아.
사냥감이 근처에 있다.
어리석은 것, 얼어붙어라.
와,
얼마나 감내해야 하나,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.
사냥감이 근처에 있다.
난리가 났다. 이게 킬각. 아유, 이겨서 망정이지. 이것도 근데 진짜 상황 안 좋았는데 진짜 이겨서 다행이다. 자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락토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